이렇게 살아보고 나니까 인생에 뭐예요? 이전에 안 했던 생각이 자꾸 들기 시작해요. I'm motivational speaker and author and YouTuber. 그 심전도가 기대가 안 되면 월요일이 너무 재미가 없어. 그래서 지금 하셔야 돼요.
어, 여기 사무실이네 그냥. 와.
여기 다 닉네임 쓰시나 봐.
아, 리엔, 조이.
조이님.
유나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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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표님 만나러 왔는데 대표님 어디 계실까요? 아, 저쪽에, 저기 안에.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세요. 여기라는 저 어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이 이쪽에 계신 게 아니에요?
여기는 대표님은 안 계세요.
아, 여기 기본적으로 여기 방이 따로 있다는 얘기는 약간 중역들.
임원진, 임원진들. 여기는 좀 이게 그 중역들.
응.
같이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뭐 이십육 년 정도 됐어요.
<gasps> 어.
네.
우리 태나님은 몇 년 되셨어요?
전 십오 년. 십오 년.
네.
와, 여기 진짜 독보적으로 오래되셨구나.
여기는 그러면
저 삼 년 됐습니다.
지금 여기 세 분 가운데서는 가장 어리신 것 같아요.
네, 막내 지금 중에서는.
그러네. 어. 그러면 십육 년 차.
네네.
어, 가 느끼기에 대표님은 어떤 분이세요?
대표님 일대일로 만나면 너무 좋아요. 따뜻하기도 하고 약간 수수하시고 털털하세요.
네.
김미경의
약간 수수하시고 털털하세요.
시크릿 가든.
아, 어.
근데 일적으로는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집요하세요. 이 정도는 모르겠지라고 살짝 이렇게 넘어갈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럼 정확하게 캐치해내서 알고 있는지를 딱 묻는 질문을 하세요.
그러니까 같이 일하기는 좀 어려운, 힘드시네.
그렇죠, 그렇죠. 철저하시죠.
그렇죠, 있어요. 그렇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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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확실히 근데 이 책상마다 책은 항상 있네요. 책은.
엄청 깔끔하네.
네.
아, 잠깐, 이거 약간 보여주기식 이거 느낌 아니에요?
대표님께서 주기적으로 저희한테 선물해 주세요.
어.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
아, 뭐, 어, 근데 진짜 이거는, 이 책은 누가 봐도, 누가 봐도 한 페이지도 읽지 않은 듯한, 읽지 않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그럼 솔직히 세 분 중에 책 읽으신 분?
어떡해. 책을 대표님이 좋아하세요.
네.
본인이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시나?
네.
다독가죠, 또. 예.
그래서 남들도 좋아할 줄 아는데 이제 조금.
그치. 바빠 죽겠는데, 지금. 책 읽을 시간이 많지가 않지.
어, 업무하고 집에 가면 사실 뻗어 자기 바쁘잖아요.
예. 자, 그럼 우리 김미경 대표님 한번 만나러 갈까요?
음, 어디 계시나?
예.
아, 여긴가? 산. 아유! <laughs>
하얀 옷 입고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고.
집무실을 우리가 좀 구경을 좀 해도 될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진짜요?
네.
예.
네. 책이 와, 역시 책이.
책이 확실히 그러니까 각 분야마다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 똑같지 뭐, 맨날. 와. 이것저것 그냥 분야별로.
예. 직원들한테도 책을 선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성이 자자하던데요.
음.
원성이 자자하던데요.
<laughs> 어떻게 알았어?
손이 비겠더라고요. 날이 서 있어.
어? 아, 그래?
<laughs>
깨끗하더라고.
아,
아니 근데 선생님 여기 장비는 다 뭐예요?
좋아요.
Tell me you love me a million times, over and over.
이제 아침마다 그 여기서 라이브 할 때 있거든요.
오.
이제 이, 어, 미라클 모닝 아침 월요일 날 하는 거.
아, 미라클 모닝?
오늘 하셨 오늘 하셨죠?
오늘 하죠, 오늘.
그것 때문에 원성이 자자하더라고.
좀 이따가 너 가 그러겠다.
저희도 대표님께서 새벽에 일어나시기 때문에 저희도 새벽에 일어나거든요.
네. 일찍 가요, 그 미라클 모닝 한 날은.
그쵸. 그날은 바로 끝나면 가야죠, 이제.
음.
그치, 자야 되니까. 예. 그럼 우리, 그럼 우리 대표님 뭐.
<laughs> 저, 저는 저 못 갔는데.
가요?
<laughs> 사회생활 하기 힘드네, 얘 이제.
<laughs> 나는 못 갔대. 자, 못 들은 척 할게요.
두 시 반에 출근한다고 원성이 자자하더라고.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 게 우리 직원들한테 이게 내가 하려고 하는 거지만 직원들이 그렇게 협조를 안 해주면 절대 못 하잖아요, 그거.
네. 그쵸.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고맙죠.
그거 하신 지 얼마 되신 거죠?
지금 이제 오월부터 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매일은 아니지.
어, 월요일마다.
매주 월요일만
일주일에 한 번.
아, 월요일마다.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니까 이제 일찍 일어나서 여기 한 세 시 사십 분 정도 도착해야 다섯 시에 라이브를 시작할 수 있잖아. 장비 세팅하고.
네.
오늘도 미모닝으로 시작합니다. 미모닝. 자, 미모닝. 내가 누군가와 만남, 새로운 것과 만남, 누가 가르쳐줘서 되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나이가 들면 자율학습이 되게 중요합니다. 칭찬, 다 같이 칭찬 시작. 예, 칭찬. 칭찬. 감사합니다. 새벽에 애쓰셨어요, 다들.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워낙에 강연 분야 신드롬을 만드신 분인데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대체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사시는지.
아유, 그럼요.
탈탈탈이구나.
어우, 선생님.
뉴스입니다.
어, 가방 묵직하네요.
그래? 와. 와.
이 정도 무기 아니에요?
가득 찼어요, 지금.
어.
근데 다 공부하는 가방이야? 딱 봐도. 어허. 야, 뭐야.
이건 우리가 보는 게 아닌가 봐.
뭔데? 읽어봐.
어? 아니, 원, 난 아니야.
왜 못 본 척을 해, 수가.
아, 나 지금 어지러워. 아, 나 지금 어지러워.
수가. 아, 왜 못 본 척을 해?
아, 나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그래.
읽어봐.
띵하네. 언니가 읽어봐. 뭔데? 나 지금 머리가 아파가지고 그래. <laughs> 다시 꺼낸 거 언니잖아. 읽어봐. 뭔데? 뭔데? 무슨 소리야?
자, 자기소개서인가요? 뭐예요?
내년 일월 십팔 일 날 그 뉴욕에서 강의가 있어요.
네.
음, 음,
영어로 하시는 거야?
아니, 이미 하셨잖아.
음, 이제 I'm gonna become an international motivational speaker. But my, my friend said, no, forget about it. You're too old. <laughs> You forget about it. It's me I'm talking to. 이제, 이제 마흔 수업 책이 영문판으로 이제 나와서 판매가 시작돼요.
했지, 했지, 했지. 예.
그러면 이제 그 출간 기념 강연에 하러 가는 거죠.
야, 대단하다.
아, 선생님 진짜.
대박이다.
선생님 이거 뭐 어떤 내용인지 앞부분만 살짝.
대단하다. 어떤 내용이에요?
아, 이거 그냥 뭐냐면 이제 처음에 내가 왜 이거를
조금만 좀.
예.
강의를 하게 됐는지. I'm N K Kim. I'm really excited to be here in New York to give a book talk. This is the second book I've published in English.
음.
So why did I want to write this book? So why did I want to write this book? Uh, when I think about it, the hardest and the most important years of my life were my forties. forties. 사십 대가 제일 중요했었다.
어.
If we don't make the most out of our forties, 사십 대를 제대로 못 살면 we lose the next sixty years.
어.
앞으로 육십 년을 잃어.
어. 그럼 선생님 진짜 송은이랑 저랑 영어 공부를 너무 하고 싶어 하는데 선생님 영어 공부 딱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이렇게. 음.
그냥 학원 아니면 개인 교습?
그냥 영어 공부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떻게를 묻는 분들은 계속 못해.
일 대일?
어떻게를 묻는 분들은 계속 못해.
오케이, 나 한번 빠질게. 나 빠질게.
빠져있어.
왜 있잖아. 어떻게 살 빼요 하는 사람들이 살 빼는 거 봤어요?
어. 음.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살 빼는 방법으로 그냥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안 먹어.
음.
뭐 이렇게 해서 살을 빼는 거지. 어떻게 빼? 너 뭐 먹어서 뺐어? 살은 뭐 먹어서 빼는 게 아니야. 안 먹고 빼는 거지.
<laughs>
근데 자꾸 뭐 먹고 뺐냐고 물어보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 그거랑 똑같이 영어도 어떻게 영어라는 건 자꾸 쉬운 길을 찾고 싶은 거야.
어. 어, 맞아요.
근데 쉬운 길을 알려줘도 그걸 한 시간 할래 말래의 게임이잖아.
네.
어떻게가 아니라고. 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해야지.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안 하지.
지금 당장은 좀 어렵지. <laughs>
결국 이십사 시간도 내 건데 이 내가 뭔가 이루고 싶고 하고 싶고 왜 부러워서 아우 저 사람 영어 잘한다 나도 저거 해야지, 뭐 저 사람 뭐 자격증 땄네 나도 해야지, 그렇게 하지만 이 마음이 내 이십사 시간 속으로 들어가서 실제가 돼야 되잖아요.
네. 어. 음. 네.
근데 사람들이 이 실제를 만드는데 되게 약한 거예요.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는 무조건 이십사 시간 어느 틈을 파고 들어야 실제가 나온다.
어.
맞아, 맞아.
그냥 안 나오면 안 나와.
그래, 다 이십사 시간 줬는데 똑같이.
음.
나는 몇 시간을 쓴 거야? 얼마 못 썼어.
다른 것도 볼까요?
한번 또 한번 볼까요?
음, 볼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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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 중요한 거 뭐 들은 것 같은데, 요거?
어?
어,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중요한 거지 이거. 중요한 거지.
예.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중요한 거지 이거. 중요한 거지.
예. 뭐예요, 쌤? 아, 쌤, 이거 뭐 몸에 좋은 거 그거 아니에요?
음.
이거 뭐 뻘건 거 이거 몸에 좋은 거 이거 그건데.
에이 이거 다 약이야. 아니 다 약이야 이거 다.
봐봐, 봐봐.
아, 뭐 약이요. 이거 공진당인데. 공진당인데.
맞아, 공진당.
가방을 뒤지다 보니까 공진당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어.
아 그래?
네.
공진당 있으면 이게 기운이 나요. 우리 나이엔 있어야 돼. 그리고 이제 이거 이게 이제 저한테 꼭 있어야 되는
어.
아, 이게 뭡니까?
약이죠. 이건 혈압약.
아, 혈압이 높으세요?
아.
혈압, 혈압 높아요. 먹기 시작한 지 한 삼 년 넘었어요.
어,
이게 아
왜요?
이게 약이 너무 사생활 노출인데, 그치? 이게 약이 너무 사생활 노출인데, 그치?
아니, 뭐 혈압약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그래?
네.
그래. <laughs>
혈압약은 제 주변에도 많이 먹어요. <laughs> 혈압약은 제 주변에도 많이 먹어요.
이게 저기야, 이거. 이거, 이건 디스크, 디스크.
아, 아, 아.
얼마 전에 갑자기 목 디스크가 이게, 아, 세상에.
아, 직업병이야.
그, 요새 강의가 이제 있잖아요. 그러면 강의를 갈 때 특히 왜 그거 알아요?
네.
전라도 쪽, 목포 쪽은 서해안고속도로를 타야 돼요.
음. 네.
그쵸.
그, 그거 아나? 근데 이거 서해안고속도로 도로가 되게 울퉁불퉁하다?
맞아요.
아는구나.
네.
그래갖고 차 뒤에 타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 같지만 목이랑 허리가 계속 긴장하고 다섯 시간을 내려가면서
도로가 긴장하고 있는 거죠.
그치.
균형을 맞추려고 애쓰는 거야. 그렇게 몇 번을 다섯, 여섯 번, 한 여덟 번 내려갔나? 그러더니 바로 목, 목이랑 허리가 강의를 갔다가 나 그때 옛날에 내가 다 운전하고 다녔을 때거든요.
나갔어.
그쵸, 그쵸.
와, 그때 진짜 더 힘들었겠네요.
혼자 다 운전. 내가 이제 새벽에 늦을까 봐 막 미친 사람처럼 뛰어서 막 강의 가고 어디 한 군데 갔다가 두 군데 갔다가 이제 올라오는 거야.
네.
그게 한 대구쯤에서 올라왔는데 근데 막 운전을 하는데 너무 졸리니까 앞차가 잠깐 떴는데 왜 눈앞에 바로 와 있고 너무
어머머머.
오! 오, 선생님 너무
무섭잖아.
어.
위험했다.
그럼 그러지. 그래갖고 그때 이제 막 애들이 어리니까 빨리 집에 와야
음.
어, 어.
된다.
음.
그렇게 하다가 너무 졸려갖고 내가 잠깐만 삼십 분만 자야지 휴게소에서 잤어.
네. 어. 어.
세상에 깨보니까 아침이요.
시간 주무셨어요?
근데 나 얼마나 눈물이 막 나는 거야.
왜?
나 거기서 돌아서 도로도 강에 내려갔으니까 집에 못 가고.
어머.
아.
다음날 강의 또 있으니까.
그러네, 그러네. 그때는 그냥 휴게소에서 대충 이렇게 뭐 눈코, 눈곱만 떼고 가셨겠네.
대충 엉망진창으로 뛰었지 또.
어.
어. 아니, 난 아까부터 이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제가 필기구를 좋아하거든요.
그 펜, 만년필 케이스.
어.
관리도 엄청 잘하시네요.
음. 아니, 밑에 보니까 그 직원분들한테 편지도 써주셨대요?
아, 이런 걸로 다 쓰시는군요.
예, 예.
아, 맞네.
음. 평소에 주변 분들한테 편지 많이 써주세요?
아니, 뭐, 많은 주변 사람들이라기보다 뭐 직원들, 직원들한테.
아, 직원들한테 그냥
네. 이거, 이거, 와! 이거 봐봐. 아, 이, 이거, 이거다.
일?
사랑하는 최땡땡. 너무나 고생이 많다. 알지?
잘하세요.
직원분들한테?
저도 있어요.
아, 선물 받으신 게?
네.
야.
듬성듬성 구멍 많은 내가 널 믿고 해낼 일이 참 많다. 고마워.
네.
그리고 이제 이 얘기 안에는 일 년 동안 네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다 알아. 알고 있어.
아.
보고 있었어. 이런 거네.
감동 많이 받았대요. 그 편지 때문에.
네.
난 간들려고 했는데 그 편지 받고 좀 더 한다 그러더라고.
감사하네.
네.
세상 제일 무서운 게 대표님 드릴 말씀 있는데요.
어,
야.
아!
나 그거 알아요, 진짜.
오!
대표님 시간 되세요.
대표님 시간 되세요?
그래?
어.
다음 주 언제 시간 되세요? 아, 올게 왔구나. 어.
네.
그래, 그래, 그래.
대표님 면담 가능할까요?
어, 죽을 것 같지? 음.
아, 진짜?
와, 그거.
아, 나는 그걸 모르겠다.
모르지.
대표들만 알 수 있는 거구나.
어. 근데 나한테 편지 받은 거 되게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되게 감동적이었대요.
음.
네. 편지는 자주 쓰시는 건 아니시죠?
아, 자주 쓰지는 못하죠.
네.
어, 근데 이제 어떤 특별한 때 그랬는데, 어쨌든 직원들이, 아, 나를 봐줘야 돼요.
음.
나를 용서해야 돼요.
음.
어.
씨이오 생활 하다 보면 얼마나 못된 짓을 많이 해.
네.
내 어떤 불안함을 전가시킬 때도 있고, 내, 내가 불안하니까 너 매출이 어떠냐 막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고, 전체를 끌어가면서 급여도 줘야 되고 막 이런 부담감, 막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조급해서 저지르는 많은 실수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 본인들한테.
예.
그래서 사실은 오래 있는 직원들을 보면, 그러니까 나를 알아요. 내, 나의 그 가엾은 점을 간파하고 나를 용서하는 직원이야.
음. 어.
그래서 우리 직원들 중에 제일 오래된 직원이 한 뭐 지금 몇 년 됐지?
어. 그리고 부대표님 이십 몇 년 되셨다고,
이십육 년 됐다던데?
이십, 이십육 년 됐어요.
이십육 년인가 되셨대요.
네.
예.
그리고 막 십오 년 이상 된 직원들이 한 세 명 있거든요.
예.
네.
근데 그 직원들을 보면 그러니까 나를 되게 많이 용서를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용서하지 않으면 인간관계는 오래 못 가요.
근데 그,
용서하지 않고 이걸 다 꺼내서 이건 잘했네, 이건 못했네, 이거 섭섭했네. 그 뭐 일 년을 가겠어?
그쵸.
어,
못 가죠.
음.
표현이 너무 좋다.
더군다나 직장에서 만난 사람들은 서로 조금씩 용서해주지 않으면 일 년도 못 갑니다.
예.
음.
저도 송은이 언니를 많이 용서했거든요.
그럼, 맞아.
예.
네가 뭘 날 용서해 왜? 네가 뭘 날 용서해 왜?
아니, 표현이 좋아서 써봤는데 그걸 그렇게.
<laughs> 그런 거야?
그래도 용서할게.
응, 윽박 질러서 미안하다.
어.
음. 자, 여기에 지금 아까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게 이 메모장과 뭐 이런
네. 아,
아, 수첩?
다이어, 이게 뭔가요?
아, 이것도 이거.
네, 이게
뭐 이렇게 두꺼운 게 세 개나 갖고 다니세요?
이거 메모장 같은 건가 봐요, 선생님.
아니, 아니, 이건 이제 제 다이어리예요, 다이어리.
아, 세 개 다요?
다요?
아, 이걸 쓰면 뭐가 좀 달라집니까?
그럼 기록하지 않으면 내가 일주일 전에 얼마나 음, 괜찮은 사람이었는지 잊어버리거든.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내가, 그러니까 내가 일주일 전에 되게 괜찮은 생각했어.
내가 괜찮은 사람인 걸 잊어버리기 전에. 네.
그날 괜찮은 게 있었어?
네.
안 써놓잖아요. 그러면 어제 뭐 먹었는지도 잊어버리잖아.
맞아.
맞아요.
다 까먹어.
다 잊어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이 다인 줄 아는데 아니야. 되게 괜찮은 사람이 당신한테 많았던 거지, 이제.
아.
어, 그러니까 저는 기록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쉬지 않고 다이어리를 썼거든요.
언제부터 쓰셨어요?
삼십 년간. 삼십 년간.
아, 삼십 년간.
한, 그때 강의 시작하면서 쓰기 시작했어요.
오.
네.
이천구십칠 년, 구십육 년 막 이때부터.
음.
아니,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딸을 가장 잘 아는 남자가 있다면 그건 아버지예요.
얼마나 당신애가 실력이 있는지 내가 한 시간 계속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막 우산 들고 이렇게 오기 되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근데 이제 되게 재밌는 게 그 다이어리를 이렇게 쓰다 보면 내가 옛날 다이어리를 보잖아요.
네.
그러면 옛날에 내가 기록한 대로의 사람이 되어 있어요.
아, 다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강의 갔다가 와서 되게 속상한 일이 있어서 내가, 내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막 기업체에서 이 서비스 강의 같은 게 하루에 여덟 시간 패키지 강의라 그래요.
네.
그걸 하면 돈을 많이 벌잖아요.
음.
여덟 시간 한꺼번에 하니까. 근데 나는 한 시간 반씩 강의하고 계속 돌아다녀야 돼. 나 같은 사람을 특강 강사라 그래요.
음.
아.
뭔지 알지? 달라.
네네네네. 특강.
네네.
한 시간 반 무대 위에서 특강하고 다른 데 가서 또 해야 돼.
그쵸.
그러니까 강사료가 작잖아.
네.
시간이 작으니까.
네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보고, 아, 김미경 선생님도 패키지 강의 하지. 왜 특강 강의를 하냐.
음.
돈으로 치면 패키지가 더 나으니까. 그랬는데 나는 그때 정말 그 뭐 이 있잖아요. 이렇게 사람을 딱 만나면 사람의 마음을 막 여기에서 여기로 옮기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어, 어.
그래서 내가 그때 돈이 안 돼도 돼.
아.
나는 특강 강사가 될 거야.
동기부여를 해주고 싶었던 거죠, 사람들한테.
그렇지, 맞아. 나는 특강 강사가 될 거고 대신 한 시간 강사료를 많이 받는 사람이 되면 되잖아. 나를 설득했어.
음.
내가 쓰면서.
어, 어. 아니, 근데 뚜렷한 기억보다 흐릿한 메모가 낫다고.
음, 맞아, 맞아.
저는 그게 진짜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낙서처럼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오 년 뒤에 내가 어떤 회사를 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까를 막 적어놓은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다 됐어요.
그치,
어우, 소름. 어우, 지독하다.
아니, 나는 근데 그걸 향해서 간 건 아닌데 그래도 적어놓고 뭔가 그래도 생각은 했을 거 아니에요.
어우.
그치.
내가 이런 생각을 했어? 야, 이런 거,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약간 성공한 사람들이 다이어리를 많이 쓰는 것 같아.
음,
너무 기억하고 싶어서.
왜냐하면은 그, 그, 나는 인생에서 제 최고의 스승이 자기 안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어,
늘 밖에서 공급받는 게 아니라 나로부터 공급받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음, 네,
그러려면 나와 대화하고 나로부터
어. 네.
음,
끌어내고 이게 이걸 이렇게 잘해야 되거든. 자기로부터. 어, 그게 되게 중요하니까.
어,
다이어리를 쓴다는 건 뭐냐면은 멈춰서 생각하는 게 필요해. 인생도 하나의 진도라고 생각하면요.
어,
내가 뭘 하면 잘할 수 있지? 혹은 아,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데 되게 우울하고 그런데 이거 왜 우울하지? 이걸 하나도 대답을 안 해주고 진도만 빼는 거예요.
어.
다이어리가 생산성을 높이는 데 쓰는 건 줄 아는데 주도성을 높이려고 쓰는 거예요. 인생의 주도성을 높이려고.
아,
근데 그런 시간이 없으면 그냥 to-do list 처리하는 노동자처럼 사는 거예요. 은행 가기 뭐 하기 뭐 하기 뭐 하기 뭐
흘러가는 거죠.
어, 내가 이러고 있는데.
하기.
다이어리를 이렇게 대충 쓰는데.
쓰는 게 어디야, 그래도.
아니, 한 달에 한 번 정도.
한 달에 한 번을 써, 다이어를?
그거 왜 써? 그거 왜 써?
에?
<laughs> 그거 왜 써?
아니, 그러니까 스케줄, 스케줄표는 있고 특별한 날 있잖아요.
그거 왜 써?
좀 특별한 날. 한 달에 뭐 한두 개 정도 특별한 뭐 저 메모장에다 그냥 써버려요. 어차피 이 종이 같은 걸 잘 안 들고 다니니까.
내가 그 여기는 없는데 이제 증평에 뒀는데 그 우리 아버지가 다이어리를 쓰셨거든요.
아.
근데 아버지는 진짜 일기처럼 썼어요. 이렇게.
예.
근데 그 아빠가 쓴 다이어리에 내 얘기가 그렇게 많아.
음, 어떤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어떤 다이어리는 아예 나한테만 쓴 게 있어. 미경아, 이거 네가 가져가라 이렇게 써 있더라고. 그 보니까 응, 응, 응.
아, 다이어리 겉에요? 이렇게? 여기에?
아버지가 나한테 주고 싶었던 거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그래서 거기에 이제 나에게 용기를 주는 말, 어, 아빠가 그 어떻게 나를 생각하는지, 그리고 미경이랑 대화하기 위해서 공부해야 될 걸, 메타버스 엔에프티 이런 거 다 써 있어.
어,
어머.
우리 아버지가 유튜브 보면서 메타버스 엔에프티를 공부한 거야.
예.
나랑 얘기하려고. 전화로 통화할 때 얘기 길게 하고 싶어서.
아.
왜냐면 내가 관- 다이어리에 써 있더라고요.
와.
아버지 다이어리에. 그래갖고 내가 그 아버지 다이어리 보고 엄청 울었지, 돌아가신 다음에.
증권회사 분석한 것 같아, 이거 아버지. 음.
보현이는 닷새 만에 천 명 된 거고, 천 명.
음.
십 일가량 된 거야. 이번에는.
음. 뭐가?
응? 구십, 십만 명 되는데.
아하.
팔십에서 구십만 명 되는데, 칠십구 일.
음. 아버지가 이렇게 대충 예상하면은 되게 정확해야?
그 뭐, 그 이제 이게 데이터로 나온 거니까.
음. 삼월 팔일쯤 돼.
어?
이게 구독자 장부네.
삼천 명, 사천 명, 삼천 명. 최고 빠른 게 그거야. 삼 일 만에 만 명이 된 게. 심심사, 삼삼사, <laughs> 삼천삼천.
<laughs>
음.
어.
돌아가시기 전에 몰랐고 돌아가신 후에 증평 가서 유품 정리하다가 알게 됐죠.
네.
음.
그래서 우리 애들이, 우리 큰애는 엄마 나중에 죽을 때 자기한테 물려줄 거 딱 하나 있다고.
음.
엄마 다이어리 다 자기 주고 가라고. 음, 그걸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아, 재산은 필요 없대요?
그걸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재산은 필요 없대요?
어?
재산은 필요 없대요.
아, 그 얘기는 뭐 하겠지, 하겠지.
다이어리만
그것도 필요하겠지.
<laughs>
하겠지.
하겠지.
아니, 지금 보니까 지금의 대표님을 만든 게 어쩌면 이 다이어리, 이로 비롯된 여러 가지 좋은 습관들이 아닌가 싶은데, 아, 말씀 듣는 김에 좀 몇 개 더.
음. 그쵸. 음. 네. 다들 이제 인생 고민이 많잖아요.
음, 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답변을 해주시면
음.
네, 아니, 보시고.
어떨까라는 생각에. 아, 예.
네네네.
아.
한번 가볼까요?
네, 어.
아침형 인간이 되려고 새벽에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그랬더니 하루 종일 너무 멍하고 졸려요. 계속 하는 게 맞을까요?
아.
네 얘기냐?
아니, 나는 이거 시도도 못했어.
어.
그 꼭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원래 일곱 시에 일어난 사람이 다섯 시에 일어난다 그러면 두 시간을 벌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일할 시간이 늘어나려고 새벽에 일어나는 줄 알거든요. 그게 아니고 아침에 일어나려면 그 전날 밤에 일찍 자야 돼요.
자야 돼요.
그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자는 시간을 보통 일곱 시간을, 최소 일곱 시간을 두잖아요.
음. 그쵸.
네.
일곱 시간을 여기로 둘래 여기로 둘래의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라클 모닝은 미라클 나이트부터 시작이에요.
어, 일찍 자.
자야 일어나요.
아, 그래.
그래.
미라클 나이트을 못 하시는 분은 미라클 모닝을 하시면 안 돼요.
네. 근데 이거 선생님 직원인 것 같은데요?
음, 안 돼. 음, 안 돼. 일찍 자야 돼. <laughs> 일찍 자야 돼.
다음 사연.
다음은,
어.
어, 이거 선생님 완전
잠깐만.
뭐 이렇게 어디.
전공인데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아, 따뜻한 밥까지 해먹이는데 눈 뜨자마자 짜증부터 내는 고딩 아들.
음.
아무리 생각해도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속상한 하루입니다.
속상해하지 마. 금방 지나가. 음. 이게 뭐냐면 애가 짜증내는 게 내가 잘못해서 짜증내는 게 아닌 거야.
음.
그때는 그냥 짜증이 대화야.
아, 그 시기에는.
어.
고등학교 때는 얘 밥, 밥 해놨다 나와서 밥 먹어 빨리 밥 먹고. 네 알았습니다 엄마. 얘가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어머, 진짜 이상하다. <laughs>
이상하지? 엄마 밥하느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먹고 가겠습니다.
아, 어색해.
어?
너무 이상해요.
못 보던 그림이야.
야 학교 잘 갔다 왔어. 아 뭐 아니거나.
야, 성적 어때? 아, 뭐야? 이게 되게 익숙하지
맞아요,
어,
않아?
맞아요.
나 완전 이랬어.
엄마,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다 그렇다니까요.
어. 어.
맞다, 맞다.
잠시 그러는 거거든요.
네.
이건 그냥 금방 지나가요. 그냥 안 먹으면 안 먹는 대로 내버려 두고.
아, 아, 그 엄마의 역할로 계속.
음, 음,
오십 대가 되니 자식들도 다 커서 떠나고 연락하는 친구도 몇 없네요. 얼마 전 어렵게 잡은 친구들과의 약속도 결국 파토났어요.
음,
몇 안 남은 친구들과 잘 지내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음.
오십 대 되면 진짜 친구 많지 않을 것 같아.
이게 이제 맞아요, 맞아요. 일단 자식들이 다 커서 떠나고, 근데 그 보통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근데 이게 빈둥지 증후군은 증후군이라는 말을 붙이면 안 돼요. 우리 빈둥지 되려고 사는 거예요.
아.
육십 정도 됐을 때 애들이 다 떠나야 돼.
네. 음?
떠나야 정상이에요. 독립해서 다 나가서 지 돈 벌고 결혼해야 정상인데 중요한 건 빈둥지 증후군을 겪는 이유는 빈둥지가 되는 걸 예측하고 준비하지 않았던 거잖아요.
음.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 빈둥지가 되는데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뭐냐면 누구와 잘 지내기보다 나와 잘 지내기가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무도 만나지 않는 하루 동안 내 혼자 이 시간을 쓴다면 나는 무엇을 할 거야 라는
음. 네.
음.
메인 스케줄이 있어야 나머지 친구들을 만나는 거는 가끔 끼어드는 거지, 친구가 메인이 되기 시작하면 골치 아프죠.
아.
친구가 메인이 되기 시작하면 항상 나의 주도성을 다 잃는
음.
그쵸.
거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야, 야, 미안하다. 나 지금 신랑이 갑자기 온대. 밥 해야 돼. 그러면 나는 친구한테 맞춰있던 시간이 붕 뜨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그래서 내가 중심이 돼야 되는데
친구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구나.
음.
나는 내 시간을 쓸 생각이 없어. 근데 누가 좀 써줬으면 좋겠어.
아.
그러면은 이제 내가 서브가 되는 거지, 내 인생에.
음.
음.
그러면 안 되지. 이러면 되게 음, 중요해요.
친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내 자신이 더 중요할 때군요.
네, 네.
예.
본인의 시간과 인생을 좀 주도적으로 계획할
맞아.
가야 돼요.
필요가 있겠네요. 아, 근데 사실 전 그런, 그런 걱정도 있어요.
음, 음.
대표님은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
음.
아, 고민.
아, 나는 정말 그 은퇴에 대해서 생각해 봤거든요. 나는 왜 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 하다가 아, 그냥 인기가 떨어져서 그냥 이렇게 사라지는 건 아닌 것 같아.
네. 아, 저희도 그런 고민 많이 하거든요.
그 알지 뭔지.
그 은퇴 시기를 내가 정하고 싶다. 이런 생각 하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강의를 다니는데 뭐 서울에서 강의해, 어디서 강의해, 어디서 강의해 이렇게 강의하다가 어느 날은 점점 나이가 들수록 강의가 한 달에 하나, 두 달에 하나 그렇게 하는 건 내 커리어에 대한 예의가 아니거든.
음.
네.
어.
그래서 마무리를 그 나이에 맞게 어울리는 일이 다 따로 있어요. 그래서 한 육십 대 중반이면 육십 대 중반에 되게 어울리는 걸 뭔가를 하면서 어, 그 속도에 맞게 잘 살고 싶거든요. 어, 그러니까 칠십 대 지금처럼 바쁘게 사는 게 절대 자랑이 아니거든요.
어. 음.
그래서 그때 어떤 일을 하면 나한테 되게 어울릴까 이 생각을 하죠.
나이 칠십오 세에 잘 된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일. 갈 곳이 있다. 이. 하루 종일 되게 자존감 넘치는 시간을 보낸다. 그래서 지금 하셔야 돼요. 십 년 후가 기대되면 오늘이 엄청 재밌거든요. 근데 십 년 후가 기대가 안 되면 오늘이 너무 재미가 없어. 그래서 오늘이 재미있게 산다는 건 십 년 후가 기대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뒤로 갈수록 어떻다고요? 그렇게 우리가 젊었을 때만큼 운이 작용 안 합니다. 더 정직해집니다. 뒤로 갈수록. 정직하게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